네, 포인트였습니다.
다시 알레 소리와 함께 자, 이번에도 흰불이 들어오면서 다시 정비를 합니다. 자, 먼저 공격을 하기도 하고 알레 소리와 함께 아예 상체를 뒤로 빼기도 하고 말이죠.
아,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선수는 아, 이번에 수비해야겠다는 걸 미리 준비하고 있었던 거죠.
그렇군요.
그 찰나가 되게 중요해서 판단력이 흐려지면은 게임 운영을 아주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립니다.
예. 예, 예. 네, 5대4로 지금 따라붙는 권효경 선수 한 점 차입니다. 5대4.
같은 대표팀 선수이기 때문에 너무 잘 알아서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먼저 공격을 해봅니다만은 지금 포인트는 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5대4 한 점 차. 자, 같이 찌르기인데요.
네, 아,
자, 그러나 먼저 권효경 선수에게 불이 들어오는데요. 자, 5대5 동점이 됐습니다.
네, 김선물 선수의 공격을 갑자기 이제 살짝 변칙이라고 볼 수 있는데 김선미 선수의 공격을 그냥 살짝 든 포인트 빗나가게 하고 바로 공격하는 네, 권효경 선수였습니다.
예. 아. 예. 자, 5대5 동점 상황에서